아, 우한 폐렴 때문에 뭐 전화번호 적고 뭐 사인하고 뭐 다 하고 그러고. 아이고 참, 이거 소독하고 손에 소독하고. 와, 철저하게 하네. 이제 많이 퍼졌는지 철저하게 뭐 소독도 하고 뭐 사인도 하고 뭐. 이야, 병원에 오기도 힘들겠네. 철저하게 하네, 철저하게. 아, 이거 코까지 덮으면은 안경이 김설해가지고. 아니, 그거를 접수를 하려면 앞으로 이렇게 보이게 해가지고 접수를 하지. 나는 이렇게 뒤로 있어가지고 앞으로 갔더만 지들 난로쟁이라고, 씨. 뒤에가 난로, 엉덩이 뒤에가 난로가 있으니까는 난로쟁이라고, 추우니까 난로쟁이라고 그렇게 하고선 사람을 앞으로 안 보고 뒤로 엉덩이로 봐가지고 난 앞으로 갔더니 그쪽으로 가는 거 아니라고 그러네. 에휴, 참. 그러면 뭐 적고 그러려면 앞으로 보고 사람을 보고 들어가나 나가나 그걸 보면 확인을 하면서 해야지. 확인도 안 하고 뒤에가 엉덩이가 뭐 눈이 있나? 뒤로 들어가도 모르겠네. 뒤로 들어가면 또 그 앞에서 잡기는 하지만 그래도 확실하게 하려면은 사람을 얼굴을 쳐다보고 이렇게 앞을 보고서는 저기를 해야지. 그거 어떻게 뒤로 돌아서서 그렇게 해? 참. 추워서 그렇구만. 이렇게 안 내려와. 아, 씨.
내려오는구나. 내려오면 무조건 타야 돼. 이렇게 안 내려와. 정신이 많이 들어와가지고. 사람들이 완전 무장하고 다니네.
내려가는 거예요?
예.
3층.
안 가.
이게 안 가요, 지하 3층.
아이고.
아니야. 올라가요.
1층 문이 닫힙니다. 올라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문이 닫힙니다.
지. 자, 우리는 8층.
1층입니다. 올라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1층입니다.
왜 생각이 없어. 내리고 있는데 탈라 그러니?
후속은 여기서 하셔야 돼요.